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일요일 삼월 사 주차 일요 부산경마 예상입니다. 자, 오늘도 일요 경마 여섯 개의 부산경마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여섯 개의 경주가 어, 토요일, 아, 그 금요일보다는 그래도 조금 배당이 좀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짜여져 있죠. 하지만 능력대로라면은 오늘 일요 경마도 크게 배당 노리면 안 될 것 같아요. 한 많이 나와야 열 배선, 많이 나오면 열 배선, 그렇지 않으면 한 여섯 배에서 열 배 사이, 요 정도가 지금 많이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오늘 부산 경마도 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하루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요 경마에서 어, 필봉이가 팬 여러분들에게 승부 경주를 두 개를 준비해 놨어요. 아, 좀 재밌는 경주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준비했죠. 자, 그리고 그, 이 재밌는 경주, 이 두 개의 경주를 일 경주와 삼 경주 준비했는데, 자, 삼 경주를 엑스파일 승부로 아, 모시겠습니다. 일 경주는 쏘는 놈이 있어요. 그래서 일 경주 필봉이가 어, 또 재밌게 받아놓은 마필이 있기 때문에 승부 경주로 선택을 해놨으니까요. 일 경주 때려먹고 <clears throat> 삼 경주 엑스파일 승부에서 승부 한번 보시면 아주 재밌는 일요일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바로 시작 들어갑니다. 어, 일 경주 첫 번째 승부입니다. 자, 일요일 일 경주부터 필봉이가 승부로 좀 선택을 했는데요. 요번 경주가 자, 지금 시네마 필드 간의 접전 경주예요. 어, 누가 누라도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상당히 혼전도가 높죠. 그렇기 때문에 좀 붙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데, 아, 이번, 이번에 승부가 제대로 걸려있는 마필이 있어요. 자, 가는 놈이 있기 때문에 승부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서 죽을 때 죽더라도 이빠이 간다고 지금 나온 마필 하나 있거든요. 딱 한 마리가. 그럼 승부로 때려야죠. 근데 제가 보니까 안 팔릴 것 같아요. 음, 분명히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마필들이 있죠. 뭐 구 번 엠케이 크라운이나 십일 번 아랑어라, 뭐 이 번 청군시대, 삼 번 네, 어, 네버다이 호크. 자, 뭐 대성축제도 있네요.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마필들이 있는데 가만히 편성을 놓고 보니까 팔려도 한 오, 육 위권에서 팔려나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져볼 정도로 안 팔립니다. 어쩌면 자, 지금 열한 마리 중에 인기 한 칠, 팔 등 그 정도 될지도 몰라요. 자, 하위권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인기가 빠지면 빠질수록 배당은 더 나옵니다. 자, 이번 경주. 근데 이 무지무지하게 세게 지금 승부 걸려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때려야죠. 웬만해서는 일 경주, 부산 일 경주 필봉이가 승부로 팬 여러분께 안고 가지 않아요. 안고 오질 않습니다. 근데 이건 너무나 특급 정보이기 때문에 안고 올 수밖에 없죠. 자, 일 경주, 부산 일요일 일 경주 특급 정보를 가지고 항구라 해야죠. 팬 여러분, 부산 일경주에서 진짜 멋있게 항구라 해보십시오. 필봉이가 자신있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경주입니다. 혼합 삼 군 천삼백 미터 별정 경주죠. 자, 이번 경주 십이 두의 마필이 나와 있는데, 음, 마필의 능력만 놓고 본다면 일 번 홀리캡틴, 그리고 사 번 슈퍼강자, 두 마리 싸움으로 압축이 되겠죠. 일 번 홀리캡틴의 사 번 슈퍼강자, 일 번 사 번, 사 번 일 번. 자, 두 마리로 이빠이 많이 팔려나갈 것 같습니다. 이 틈새를 파고들 수 있는 마필들이 누구냐? 삼 번 푸르미로, 그리고 칠 번 롱에이 베이비. 여기에 자, 선행이면 분명한 것은 더 띄워줄 수 있는 육 번 해바. 해바 때문에 필봉이는 두 구라 했지 않습니까? 팬 여러분들하고 지난 이월 삼일 날 요 마필을 가지고 자, 우리는 제대로 한 구라 때려 먹었는데요. 자, 승부경주로 해바를 놓고 때리면서 어, 쌍승식이 그때 당시에 뭐 육십사 배인가 이렇게 나왔죠. 자, 복승식은 삼십 배 나왔고요. 제대로 한 구라 했고, 또 다 직, 어, 직전 경주는 해바 상태가 너무나 좋으니까 한번 더 놓고 때립시다. 뭐 대추 한 방으로 때려서 먹었는데, 이번엔 육 번 해바, 어, 승군전의 경주로 천삼백 미터 상대가 은근히 약해 보이지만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차 잘못하면은 해바가 부러질 가능성이 있어요. 자, 혼자 뛰는 선행이 아니죠. 이번에는 선행 마필들이 존, 존, 존재하는데, 자, 십일 번 미소천사나 십 번 아, 라이즈 앤드 샤우트, 이런 마필들 다 선행 나갈 수 있고요. 사 번 슈퍼강자도 선행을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차 잘못하면 이번에는 해바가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해바는 현장에서 컨디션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이 칠 번 롱에이 베이비가 좀 재밌죠? 어, 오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는데, 자, 이 마필은 기본, 기본 능력이 있는, 기본기가 있는 마필입니다. 근데 울줄리 마방에서 왜 조성권이를 안 태우고 홀랜드로다가 승부를 볼까? 그죠? 조성권 기수가 직전 경주 지난 이월 십오일 날 이 마필을 가지고, 자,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어요. 근데 외곽을 돌고 털어먹었죠. 자, 그래서 이번에, 자, 이 마필 홀랜드 기수를 기승을 시켜서 이번엔 때리는 거예요. 재검 때 일 분 공일 초, 이거 장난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만큼 마필의 걸음이 살아있다라는 얘기예요. 일, 칠 번 롱에이 베이비, 요 승부니까 칠 번 롱에이 베이비 자, 노려보시고요. 어, 말의 능력대로라면 일 번 홀리 캡틴이나 사 번 슈퍼강자, 칠 번 롱에이 베이비, 요 삼 파전으로 압축이 가능하다. 그리고 작게나마 배당이 나오면 삼 번 푸르미르 쪽인데, 자, 후지기수가 직전 경주 푸르미르의 기승을 해서, 자, 마필과의 호흡을 한번 맞춰봤죠. 이번엔 푸르미르의 기승을 해서, 자, 승부로 때려볼 만한 가치가 있는 타이밍에 맞춰 떨어져 있네요. 경주거리도 천삼백이다. 그러면 더더욱 재밌는데, 천삼백에 강한 강점을 보였던 푸르미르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푸르미르까지는 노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일 번, 사 번, 칠 번, 그리고 더 배당이 나오면 삼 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삼 경주 엑스파일 승부입니다. 네, 이번 삼 경주가 지금 엑스파일 승부 국산 사 군 천육백 미터 별정 경주로 치러지고 있는데, 어, 지금 십일 주에 마필 나왔는데요. 이번 경주에 필봉이가 엑스파일로 가져가는 이유가 있죠. 한 번 더 노림수를 주, 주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엑스파일 승부로 가져갑니다. 그 주인공 알고 계시나요? 자, 딱 이 주 됐습니다. 딱 이 주 전 삼월 팔일 날, 자, 필봉이 A급 메인 승부 때려드렸던 마필, 그 주인공 이 번 금빛 총알입니다. 아, 그때 정말 좀 아쉬웠죠? 아, 이천 기수가 조금만 빨리 앞에 붙었으면 무조건 되는 상황이었는데, 아, 그때 당시에 금빛 총알이 너무나 깡바닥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삼 착에, 삼 착을 했어요. 하, 정말 아쉽더라고요. 근데 그 삼 착을 하는데 걸음은 제일 많이 남았죠? 결승선을 통과하고 걸음이 제일 좋았던 마필 또 금빛 총알이기도 합니다. 어, 직전 경주 최기용 마방에서 좀 아쉬웠는지 이번에 이 주 만에 또 바로 썼는데요. 금빛 총알 한 번 더 승부로 때려야죠. 자, 그러면 금빛 총알에 붙여서 먹을 수 있는 마필들 찾아봐야 되겠죠? 금빛 총알이 아마 직전 경주 너무나 잘 뛰었기 때문에 오늘은 인기를 좀 나름대로 얻을 것 같아요. 한 삼 위권이나 사 위권까지는 인기를 얻지 않을까. 편성 자체가 너무 약하고 레이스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그 정도의 인기를 얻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좀 가져봅니다. 자, 워낙 레이스가 느리다 보니까요. 어, 칠 번 강상무적이 지금 선행을 나가는 이러한 그림 아닙니까? 여기에 일 번 레이크, 레이크 썬더나 또는, 어, 삼 번 마필 치업, 치업 이런 마필들이 지금 선행을 나가고, 그러니까 레이스가 얼마나 느리게 진행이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레이스가 느리게 진행이 되면은 금빛 총알에겐 절호의 둘도 없는 찬스죠. 그냥 올라오면 됩니다. 자, 금빛 총알 놓고 직, 지난 직전경주 우리가 삼복승식 팔십 배짜리를 먹었지만은 복승식 이걸 못 먹었어요. 이번에 금빛 총알 가지고 또 한번 항구를 합니다. 자, 이 번 금빛 총알을 놓고 때리는 경주. 여기에 되는 마필들 물론 있죠. 하지만 불안한 인기만 잘라내고요. 걸러낼 거 싹 걸러내겠습니다. 금빛 총알을 놓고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 노려야 될 마필 제대로 한 방 노리면 때리고 받치면서 승부를 볼 수 있는 엑스파일 승부다. 자, 이천 기수 이번 일요일 부산 삼경주 가지고 필봉이한테 제발 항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줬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타달라, 타달라는 부탁이죠. 이번 금빛총알 화이팅을 외쳐보면서 지난, 지난번 경주 이 주 전에 못다 했던 아쉬움, 자, 한 번 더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빛총알 갖고 승부 보는 엑스파일 승부 부산 삼경주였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여기서 배당 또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항구를 하는 경주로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필봉이 부산 삼경주 파이팅 하겠으니까요. 필봉이와 함께 항구라 멋지게 하는 일요일 부산 삼경주 엑스파일 승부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사경주는요, 국산 삼 군 천사백 미터 별정경주입니다. 십사 두의 마필 나왔는데, 자, 편성이 좀 까다롭게 짜여져 있죠. 능력상 우열이 드러난 그러한 경주라고 보여지는데, 자, 칠 번 매직댄서, 그리고 구 번 강공작전, 십 번 정상시대, 십삼 번 맵시, 어, 그리고 이 번, 아, 삼 번, 어, 승리그랜드, 이 번 언제나 기쁨. 자, 뭐 많은 마필들이 있어요. 자력 입상 가능한 세력이 한 일곱 마리 정도 되죠. 한 반 정도가 자력 입상이 가능한 그러한 세력이기 때문에, 자, 이번 사경주 아주 까다롭게 편성이 짜여져 있습니다. 어, 물론 승부를 피할 수 있는 마필들도 있죠. 자, 칠 번 매직댄서 또 재검받고 나왔는데, 이 마필 이 주 만에 나오고 있지만 매직댄서 복승률 백 퍼센트 아닙니까? 노림수를 줄 만한 가치가 있고요. 어, 정상시대. 자, 이 기본기가 있는 마필 아닙니까? 정상시대가 걸음이 상당히 여유가 많은 마필입니다. 어, 물론 선행을 나갈 수 있지만 굳이 선행 나갈 필요가 없어요. 선입으로 곱게만 따라가도 정상시대 자기의 능력은 유감없이 발휘해 줄 수 있는 마필인데, 자, 이 출주 공백, 어, 지금 사십 주라는 아주 긴 출주 공백을 가지고 출전하기 때문에 십 번 정상시대가 좀 덜 팔리면 좀 재밌을 것 같으죠. 왜냐, 이미 말은 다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런 마필들 빼면 안 됩니다. 어, 네 살짜리 마필이다? 그런데 휴양 공백이 있다. 아, 무시하십시오. 워낙 능력 있는 마필들은요, 휴양을 갔다 와도, 자, 요 정도 편성에서는 승부하면 자력 우승 가능한 세력이기 때문에 십 번 정상시대, 자, 꼭 관심 가지시기 바라겠고요. 어, 문제는 이제 십삼 번 맵시인데, 자, 게이트가 지금 매우 외곽으로 밀렸어요. 직전 경주도 십이 번 게이트에서, 자, 선행 출하이, 선행 강공을 한번, 어, 선행을 나가보기 위해서 열심히 밀었는데, 자, 게이트가 외곽이다 보니까 외곽을 돌고 거리적인 그 손실을 겪으면서 결국은 아쉽게 삼 착에 머물렀던 맵시인데, 요번 경주, 어, 이 맵시가 외곽 게이트에서 시작과 동시에 바로 감고 나가면 가능성은 있죠. 그런데 자, 요번에 십삼 번 맵시가 과연 천사백 미터에서 감고 초반부터 무리, 무리수를 던질 수 있느냐. 초반에 감아버리면 마지막에 걸음이 안 나오기 때문에 문제죠. 그래서 과연 초반부터 감을 수 있느냐. 이제 이게 문제인데, 그러다 보면은 결국 또 한번 외곽을 돌고 부러질 가능성이 있는 맵시. 자, 이번 경주는 오히려 선두권에 있는 마필들 중에 안쪽 게이트에 있는 마필들이 유리하다라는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십삼 번 맵시가 많은 인기를 끌으면 어, 사실 좀 불안해지는 겁니다. 왜냐, 부러지면 배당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필봉이가 이번 경주 관심을 갖는 마필은 어, 휴양을 갔다 온 바로 이 십 번 정상시대, 그리고 자, 재검받고 다시 나오고 있는 <clears throat> 일, 칠, 칠 번 매직댄서, 어, 그리고 여기에 삼 번 승리 그랜드가 좀 재미있죠. 왜냐, 자, 게이트 좋아졌고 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 후지 기수는 선행을 나가면 더 뜁니다. 후지 기수 선행만 상당히 강하더라고요. 이 삼 번 승리 그랜드가 조영구의 마방에서 승부가 걸리면 선행이에요. 자, 승부가 안 걸리면 선행 안 나가죠. 자, 경주거리 천사백입니다. 어, 직전 경주 천사백에 적응을 이미 끝낸 상황이기 때문에 삼 번 승리 그랜드. 자, 요게 재밌을 것 같아요. 십삼 번 맵시보다는 오히려 재미있게 붙어볼 수 있는 마필은 삼 번 승리 그랜드다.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칠 번, 삼 번, 뭐 십 번 이런 마필들, 자, 노림수를 줄 만한 가치가 있고, 십삼 번 맵시는 자, 현장에서 한 번 더 마필의 상태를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이죠. 십삼 번 맵시가 선행을 나가면 삼 번 승리 그랜드가 위험해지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지켜봐야 되는데, 후지 기수는 아마 십삼 번 맵시가 치고 나와서 감고 나가면 잡아줄 것 같아요. 가라 하고 마지막에 한 발 쓰면 되니까. 그래서 전개상으로는 삼 번 승리 그랜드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경주 호남이군 천팔백 미터 핸디캡 경주 여덟 마리의 마필이 나와 있는데요. 자, 요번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거의 능력상 우열이 좀 드러나 있죠. 삼 번 바세 바파크, 그리고 이 번 영광의 재현, 여기에 사 번 어, 글리터 플레이스, 삼 파전 같아요. 음, 배당이 조금 더, 그리고 또 배당을 잡아먹을 수 있는 마필이 칠 번 천지불패 또는 일 번 영웅대로, 요런 마필들이 배당을 좀 잡아먹을 것 같고, 능력대로라면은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끝난다, 이렇게 지금 판단되고 있는데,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도 또 압축을 하라면 이 번 영광의 재현과 삼 번 바세파파크로 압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부산 오경주는 저배당 경주입니다. 구목수 많이 가져갈 이, 이유도 없고요. 그냥 한 방 때리고 한 방 맞히면 되는 것 같은데, 이 번, 삼 번 때리고, 자, 삼이 대가리냐 이가 대가리냐 결정만 잘하면 되겠죠? 사 번 글리터 플레이스만 방어로 안고 가면 될 것 같은 오경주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자, 육경주 마지막 경주 어, 십사 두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 국산 일 군 천사백 미터 경주. 자, 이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절대 강자가 없죠. 국산 일 군의 중위권, 중상위권에 있는 마필들 간의 대결인데, 아, 진짜 필봉이가 노리고 있는 마필들 많이 나왔습니다. 일 번 남도특급, 아, 계속해서 노래 부르고 있는데 삼 착 삼 착이에요. 정말 아쉽죠? 오늘 일 번 게이트의 김동영 기수 한 번 더 노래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올수 천사백 선행이면 한 바퀴 돌고 버텼죠. 오 번 행복전선 승군전에 관계없이 자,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상승세라면 천사백 미터 또 무난히 입상권 한 자리 차지할 것 같고, 육 번 로열 액티브 기본 사이즈가 있고, 칠 번 퍼펙트 질주 최근에 상승세가 아주 두드러진 마필. 자, 십 번 럭키댄서 나이가 좀 많은데 직전 경주 배당을 터트려 먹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빠질 가능성이 있고, 아, 정말 그렇습니다. 자, 뭐 원그린도 있고 많아요. 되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강자급 마필들이 빠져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모든 마필이 다 승부를 때려보겠죠. 찬스이기 때문에 요런 경주에 요런 날 못 들어오면 언제 들어옵니까? 그래서 다들 승부해볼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데, 자, 요번 경주 필봉이가 그래도 팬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압축된 마권을 추천드린다면, 아, 사 번 올수, 일 번 남도특급, 오 번 행복전선, 육 번 로열 액티브, 요 세 마리가 그래도 능력상 앞서 있다, 이렇게 판단이 돼요. 칠 번 퍼펙트 질주의 조성곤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많은 인기 좀 없겠죠. 자, 조성곤이라는 네임밸류가 상당히 셉니다. 근데 요 칠 번 퍼펙트 질주는요, 직전 경주에 배당으로 쏴먹은 말이에요. 이빠이 때리고 갔습니다. 무지무지하게 승부를 세게 했죠. 최선을 다한 우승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칠 번 퍼펙트 질주는 잘라드립니다. 결국 일사오육, 일사오육 네 마리 마필 갖고 가는데, 자, 승부전에 관계없이 오 번 행복전선을 한 번 더 축으로 놓고 공략하는 것도 좋을 것 같으죠? 자, 오 번 행복전선 놓고, 어, 선행마 좋아하시면 올수를 주력으로, 또 노리고 있는 남도 특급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남도 특급 노리, 노래 부르고 가고 있는데, 남도 특급을 노린다면은 남도 특급의 주력으로, 자, 로열 액티브를 노린다면 로, 로열 액티브의 주력으로, 하지만 필봉이는 요번 경주 주력으로 들어갈 수 있는 마필 올수로 갑니다. 올수 천사백 선행 나가면 그냥 한 바퀴 돌아요. 자, 편성 보십시오. <clears throat> 선행마 올수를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이 지존소라 한 마리밖에 없는데, 지존소라는 단점이 있어요.
뒤가 안 나와. 그죠? 선행을 가도 뒤가 안 나옵니다. 올수가 선행을 가면 얘는 버텨요. 자, 지존설화가 올수를 선행을 못 가게 하기 위해서는 감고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 지풀에 죽습니다. 결국 올수가 그냥 오는 그림이에요. 또 올수가 선행을 가고 지존설화 따라간다? 더더욱 안 되겠죠? 그래서 필봉이가 이번 경주는 행복전선의 올수를 주역 한방박권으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일 번 남도특급이나 육 번 로열액티브는 선택권, 방어권으로 한번 선택해 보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의 모든 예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일요 경마 여섯 개 경주의 모든 예상이 끝났습니다. 어, 금요 경마보다는 일요 경마가 조금 혼전도가 있죠? 그래도 배당은 한 열 배 선에서 거의 마무리 지어질 것 같아요. 자, 무리하지 마시고요. 여섯 개 경주 뭐 퍼펙트 적중 만들어내면 더더욱 좋겠고요. 자, 다적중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경주 적중을 해서 자, 웃는 일요일이 될 수 있도록 필봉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팬 여러분들도 건승하시고요. 자, 다음 주 어, 삼월 마지막 주 경주 부산 경마 시간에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건승하시고 행복한 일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